동생의 소피아도 뜯어보도록. 이거 너무 높은데? 너무 하기는 어떻게 너무 높으니까 안 보이네? 이게 딱 와. 베개를 놔주고요. 이어서 뜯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봤던 안나와 이거 왜 들렸네? 엘사가 있습니다.
언니 내 것도 보여줄까?
자, 엘사도 있고요. 같이 함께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은 안 치워요. 이렇게 관절이 움직여요. 볼까요? 다 앉아주고요. 앉혀주고요. 이렇게 엘사가요 앉아있어요.
아니 언니 거기 반짝이 많아.
무릎에
내 거야 언니 거.
이렇게 앉아있다고 해요. 지금 저희가 시간이 없어서 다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옆부분 여기 자세히 보시면 샵9이라고 써있죠. 밑에 여기 메달도 있어요. 여기 소피아가 말이 있어요. 유니콘 말. 하나를 보시면 알겠지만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추월해서 뜯어보는 거죠. 이쪽을 제가 뜯어서 빼주고요. 또 살짝 뜯어서 빼줘야 돼요. 생각보다 잘 안 돼서요. 저는 그래요. 좀 뜯기가 쉽네요. 엘사에 비해 나왔어요. 그러면 이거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메달부터 뜯어봐야 돼요.
네.
일로 와봐!
알겠어. 아이고 아이.
네, 그리고요. 얘를 뜯고요. 얘를 뜯어줘요. 이렇게 말이 나왔어요. 이 사이사이 고무줄이 보이시는데 요거는 이따 자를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여기 나무 날개 떨어졌네요. 다시 붙여줘요. 어떤 원리인데 되게 소피아가 신기하더라고요.
네.
아, 이 고무줄도 잘라줄게요, 그냥.
애들이 좋아할 거예요.
어차피 날개가 날아가는 거니까 이거 잘라주고요.
안 좋을 수도 있는데 좋아할 거예요.
좀 시끄럽다잉.
알겠어요.
잘라주면은
그래서 제가 이거를
완전 신기해. 날개가 펴졌습니다. 좀 크게 할게요. 여기 소피아가 뜯으면 나와요. 여기 아주 꼼꼼하게 모자도 있고요. 씌우면 이렇게 돼요. 자, 우선 이게 어떻게 하는 건지 보니까 어디를 잡아당기 이게 막 날라오던데 뭐지? 뭐 있나? 꼬리 잡아당기나?
언제
지금 생각이 났어요. 여기 소피아가 앉을 수 있어요. 소피아를 앉혀서 이 발에 앉히면은 허리에 끼워서 앉힌 다음에요. 모자를 다 씌워주면은요.
제가 이거를
이게
제가
모자를 벗겨지지 않게 꽉 씌워주고요. 세우면 됩니다. 그러면은 순식간에 날개가 올라오죠. 이런 원리로 하는 것 같은데 얘 유니콘이에요. 소피아 유니콘 날아갈 수 있도록 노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엘사와 안나, 소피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